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센터 K스톤 마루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심층, 어, 좀 분석을 좀 해볼, 어, 파트는 우리 K스톤 마루가, 어, 원적외선이 많이 나온다고 이렇게, 어, 계속 저희가 강조를 해드렸는데, 어, 원적외선이 얼마나 나오고 또 제품의 간단한 그 특징, 우리 건강과 관련한 특징과 그 다음에 원적외선의 그 메커니즘, 어, 원-, 원적외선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죠. 어, 그것이, 그것이, 어, 어떤 것인지, 그래서 우리, 어, K스톤 마루가 얼마나 우리 인체에 좋은지를, 어, 간략하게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K스톤 마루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칠 밀리미터짜리 이상 되는, 어, 우리 튼튼한 이 돌마루를 K스톤 마루라고 브랜드로 이제 일 년 동안 저희가 운영해 오면서, 어, 아주 장안에 아주 선풍적인, 어, 그런 인기를 좀 끌고 있는데요. 그 중에 그 두 번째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항균, 항곰팡이, 탈취 이렇게 특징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것은 바로 그 네 번째 이렇게 보시면 원적외선 건강 돌마루라고 되어 있는데, 원적외선이 방출되면서 함께 그 음이온이 나오면서요. 그래서 균을, 어, 좀 억제해주고 항균, 또 곰팡이 마찬가지로 항곰팡이, 그 다음에, 어, 냄새를 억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항취라고 하는데 이제 탈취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아주 중요한 그, 어, 특징 중에 하나가, 아, 우리 그 실내 공간에, 어, 보이진 않지만, 어, 공기와 함께 떠다니고 있는 뭐 가구나 아니면은 또 건축 마감재, 바닥에 그 장판이나 아니면 강마루, 강화마루 본드 시공하는, 어, 그런 제품이나, 또 우리 벽지 같은 경우는 실크가 아닌데 실크 벽지로 많이들 이렇게 부르고 너무 선호하고 좋아하시는데, 이 실크 벽지는 어, 좀 안타깝게도, 어, 본드로 이제 시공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난방을 하게 되면 실내, 어, 공간에 공기가, 예, 데워지면서, 어, 지금 그 따, 어, 바닥, 어, 마감재와 또 벽지 그 사이에 그 숨겨, 숨어져 있, 있었던, 잠자고 있었던, 아, 그런, 아, 우리 인체에 아주 치명적으로 안 좋은, 어, 유해물질이라고 하죠. 어, 그 환경 호르몬이, 어, 대단히 많이 방출이 되면서 그로 인한 피해들이 이제, 어, 아시는 것처럼, 어, 우리 피부에, 어, 직접적으로 이렇게 영향을 주는, 어, 아토피 환자들 굉장히 많죠. 아토피가 발생이 되거나 호흡기에 이제 곤란이 있거나, 또 더 나아가서는, 에, 어떤 이제 문제가 있냐면, 어, 우리 그 포름알데히드라는 그 강력한 일 급 발암물질이 거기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로 인해서, 어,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위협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어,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 첫째, 어, 친환경적인, 그 다음에, 어, 천연 소재의 그런 마감재를 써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게 본드 시공이 아닌, 어, 우리, 어, 연결하는 강화마루처럼 연결하는 방식이고, 어, 친환경 제품인, 어, 그, 어, 우리 K스톤 마루를 개발하게 되었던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저희가, 어, 한국 그 원적외선 그 협회에서, 어, 검증을 해줬, 해줬는데요. 어, 저희 그 돌마루에 지금 보시면 이제 숫자가 방사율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적외선 방사율을 얘기하는 거고요. 어, 좀 확대를 좀 했습니다. 영 점 구공일 이렇게 되어 있죠. 약 한 구십 점 일 퍼센트의 원적외선이 방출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적외선이 한 팔십구 퍼센트 이상만 나와도 굉장히 양호한데요. 여러분 잘 알고, 어, 계시는 것처럼, 어, 숯불구이, 그 숯 있잖아요. 숯을, 어, 데우면 거기서 한 팔십구 퍼센트, 어, 원적외선이 방출이 됩니다. 어, 그로 인해서 우리가 그 숯불구이 그 고기 먹으면 아주 굉장히 감칠맛 나고 그 속에서부터 그, 어, 과지, 에, 그 즙이 나와서 아주 부드럽고 맛있는 그런, 어, 그, 어, 식품이 됐는데요. 그게 다 원적외선 효과입니다. 어, 그래서 원적에서 나오는 그런 모든 제품에는 음이온이 같이 이제 나와주기 때문에, 어, 그런 효과들이 여러 가지 우리 인체에, 어, 좋은 효과들을, 에, 이렇게 내주고 있는데요. 어, 좀 더, 어, 좀, 어, 확장적으로, 어, 잠깐 여기, 요 옆에 한번 좀, 어, 보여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어, 가소제가 우리 건강에 굉장히 안 좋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우리 그, 어, 돌마루 가소제, 에, 어, 검출이 얼마나 되는지도, 어, 저희가 검사를 해봤습니다. 어, 이 허용 기준치가 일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어, 저희 제품 같은 경우 보신 것처럼 결과표를 이렇게 보면, 아, 지금 여기 일 점 오 퍼센트 이하가 아니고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아주 거의 미검출이라고, 어, 거의 안 나온다고 봐야 되는데요. 요 정도로 안전한, 어, 제품이라는 거 잠깐 터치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이제 원적외선 메커니즘, 그러니까 원적외선이 우리 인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한번 잠깐 여러분 한번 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예, 보시, 보실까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어, 우리 케이스톤, 예, 케이스톤 마루 강아지가 있죠. 아, 요즘 그 강아지 핫하죠. 아, 그래서 팻마루 요즘 많이들 찾고 있는데, 아, 우리 어, 항균 항곰팡이 유해물질 흡착뿐만 아니고, 어, 저희가 방수가 생활 방수가 됩니다. 백 퍼센트 생활 방수가 되기 때문에 뭐 요놈들이 오줌을 싸거나 이렇게 하더라도 스며들지 않고, 어, 그리고, 어, 제품에 전혀 해를 끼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여기 보, 보시면, 어, 이쁜 여기 강아지, 그 다음에 냥이도 있죠. 고양이가 있나? 아, <laughs> 여기 없나 보다. 예, 예, 이렇게 좀 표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인체와 원적외선 이렇게 되어 있죠. 아, 우리 원적외선은 일 분에 이천 번 정도 진동 파장을 통해서 어, 멀리 보내는 그 장파장인데요. 아, 우리 인체에 원적외선 파장이 들어오게 되면 깊숙이 피부 깊숙이까지 들어오는데요. 세 가지 큰 어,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이 내용을 저희가 설명하기 전에 어, 특징을 좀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어, 첫 번째는 어, 이 피가 원활하게 잘 돌게 이제 그 해주는데, 원적외선 이 파장이 아, 우리 피부에, 아, 우리 안쪽에 있는 우리 물이 한 칠십 퍼센트 이렇게, 에, 우리 몸속에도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물인데요. 아, 물, 물을 흔들어 줍니다. 진동 파장을 통해서, 아, 이 진동 에너지가 결국은 열 에너지로 바뀌어서, 에, 열이 방출되면서, 어, 우리 아주 보이지 않는 미세한 그 모세혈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세혈관들, 막혀있는 혈관들을, 어, 풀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아, 혈행이라고 하는데, 어, 피의 흐름을 아주 원활하게 이렇게 해주는데, 그럼으로써, 어, 아주 세 가지 큰 특징이 있는데, 첫째는 영양분 공급을 원활하게 해준다. 어, 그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 각 세포는 영양분을 먹고 이제 살기 때문에. 아, 그리고 두 번째, 아, 우리 각 그 세포에 산소를 아주 그 풍부하게 이렇게 공급을 해줍니다. 산소 없으면 모든 생물체가 죽죠. 아, 우리 피부도, 아, 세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리고, 아, 아주 중요한 세, 세 번째는, 아, 우리 몸속에 늘 노폐물이 만들어지는데 그 노폐물을 빨리, 아, 바깥으로 배출하는 그런 역할들을 피가 잘 돌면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서, 아, 그 구체적으로 우리 몸에 어떠한 영향들을 주는지, 아, 지금 설명을 좀 하-, 해드렸는데, 먼저 에, 이 온열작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온열작용을 통해서 여러 가지 순기능들이, 어, 굉장히 많죠. 아, 원적외선 이 복사열, 복사 에너지가, 아, 어, 우리 체온을 높여주죠. 아, 우리 체온을 일 도만 높여줘도, 어, 면역력이 몇 배, 에, 증가되죠. 에, 이미 뭐, 어, 많은 책으로, 어, 소개가 되어서 다들 많이들 알고 계시던데, 다섯 배 이상의 그런, 어, 면역력이 향상되는 놀라운 그런, 그런, 어, 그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열 작용을 해줘서, 어, 우리, 어, 세포들을, 어, 어, 활성화시켜주는, 예, 그리고, 어, 여기에 보면은, 어, 암세포를 파괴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실제로 그 암세포는 사십일 점 팔 도에는 사멸, 완전히 죽지만, 아, 우리 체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 암세포의 활동이 둔화되고, 또 결국은, 어, 온도가 더 올라가게 되면, 아, 얘네들이, 어, 이놈들이, 아, 결국은 사십일 점 팔 도에 사멸되게 되는, 에, 그런 놀라운 그 기적 같은 일들이, 어, 벌어지는데, 이게 다, 아, 원적외선 메커니즘에 의한, 에, 겁니다. 여기 보시면 암세포들도 대개 사십일 점 팔 도 전후에서 구십육 퍼센트 정도가 파괴된다, 이렇게 빨간 글씨로 되어 있죠. 예, 그 정도로 대단한, 아, 그런 효능을 나타내는 것이 이제 원적외선 메커니즘인데, 아, 우리 K스톤 마루에서 구십 점 일 퍼센트의 원적외선이 방출되는 놀라운, 아, 그런 기능성, 아, 마루라는 거죠. 그래서 힐링 마루, 어, 웰빙 마루라고 이제 표현도 그래서 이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원적외선은 아까, 어, 설명해 드린 것처럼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죠. 원활하게 잘 돌아가게 하고, 아, 우리 또 몸속에 있는 체지방까지도 분해를 해, 해줘서, 아, 이 비만도, 어, 해소해주는 그런 놀라운 기능이 있습니다. 그 밑에 보면 발한작용, 우리가 운-, 운동을 하게 되면, 아, 좀, 어, 마라톤을 한다든가 아니면 좀 빠른 걸음을 거-, 걷는다든가 그러면, 아, 우리 몸에서 땀이 나기 시작하는데, 아, 실제로 우리 원적외선을 이렇게 조사를 해주면, 아, 그런, 음, 그 발한작용, 어, 땀이 나오는, 아, 그런 작용을 해주는데, 실제로 운동한 것보다 훨씬 더 양질의, 아, 그런, 아, 발한작용을 해주는데요. 아, 이 우리 원적외선 메커니즘에 의해서, 예, 땀이 나오는 거는, 아, 노폐물과 독소와 중금속, 아, 여기 보시는 것처럼 노폐물, 어, 독소, 중금속, 아, 이런 것들을, 아, 좀, 어, 배출을 해주, 해주고, 또 장시간 또 이렇게 장기간 축적되어 있는, 아, 지방도 분해를 해주는, 예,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적외선을 한 육십 도 정도의 쾌적한 수준에서 한 이삼십 분 정도, 아, 이렇게 쪼여주면 조사, 에, 쪼여주는 걸 조사라고 하는데, 아, 그렇게 쪼여주면, 아, 아주 양질의, 예, 질적인, 어, 땀을, 에, 이렇게, 어, 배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 한 삼십 분 정도의 원적외선을 이렇게, 어, 쪼여주면, 아, 어, 이 땀을 빼주기 때문에 아주 쾌적하고 이제 상쾌한 상태로 만들어주는데, 약 한 삼십 킬로미터, 마라톤 선수가 삼십 킬로미터 이상, 아, 운동한, 예, 그, 그, 그때 나오는 그 땀의 양, 양이, 어, 삼십 분 정도 우리 원적외선을 조사해주면, 아, 방출되니까 대단한 거죠. 아, 그러니까, 아, 많이 쪼여주면, 어, 굉장히, 어, 우리 건강에도, 어, 유익하겠다 이렇게, 어, 여겨집니다. 그리고, 아, 우리 세포 조직이나 세포 그 부활 능력을 강화시켜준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어, 왜냐하면, 어, 이 원적외선 조사를 해주면 우리 신진대사를 왕성하게 해주고, 어, 좀 전에 설명했던 이게 노폐물이나 아니면 독소 제거, 또 시-, 어, 신물질을 수용해서 세포를 젊게 해주는, 어, 또, 어, 활성화시켜주는, 예, 그런 기능들이, 어, 원적외선 메커니즘에 의해서 나, 나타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어, 그 여기 보면은 재미있는 게 있죠. 이화학적 촉매 작용 등을 수행하는 이천여 종의 각종 효소들이 활성화된다, 그리고 증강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어마무시한, 어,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 면역 능력을 강화시켜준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아, 우리 그 혈관, 피 안에는 어, 여러 가지 그 우리 인체에 유익한 세포들이 에, 있는데요. 특히 T세포, B세포, 어, 그다음에 어, 또 균을 잡아주는 식균세포들이 어, 에, 굉장히 활발하게 어, 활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어, 특히 어, 우리 어, 엔케이세포라고 하는 이게, 어, 암을, 암세포를 잡는 어, 그런 어, 세포들이 아주 활성화가 되어서 어, 면역력을 어, 다섯 배나 이제 증강을 시켜주고, 또 특히 우리 몸속에 누구나 건강한 사람도 어, 암세포가 늘 만들어지는데, 어, 그 활동하는 그 암세포들을 어, 적극적으로 얘네들이 어, 공격을 해서 어, 우리 어, 그 피, 그 혈관이나 아니면 세포들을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에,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뭐 보너스는 이제 피부 탄력, 어, 이렇게 효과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원적외선으로 이제 그, 어, 찜질을 해주거나 사우나를 할 때, 어, 피부가 아주 그, 어, 젊어지는, 에, 그런 것들을, 어, 몇 번만 해도 금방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에, 그런 것들을 이제, 에, 체험하게 되는데요. 이런 이제 인체와 원적외선 메커니즘이라고 해, 표현한, 어, 이런 것들이, 아, 우리 그 K스톤 마루를 사용할 때, 어, 열을 약간만 가해줘도, 어, 구십 점 일 퍼센트의 그 원적외선이 방출되므로 이런 순기능들이 있다. 아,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좀 더 이제 구체적인, 아, 내용들을 가지고, 어, 여러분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 또 구체적인 사례나 이런 것들도 또 예를 들어서, 어, 저희가 설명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여러분, 어, 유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또 다음 시간에, 아, 밝은 모습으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